자, 안녕하십니까, 매직모터스입니다. 자, 아, 우리 그 포르자 삼백오십 삼백 그 구동계 자가정비들 많이 하시잖아요. 아, 저희 매직모터스에서 어, 포르자 삼백오십용으로 어, 구동계 풀리 고정 공구를 어, 출시를 했습니다. 자, 이 공구 사용법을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공구, 공구로 포르자 삼백오십, 그 다음에 삼백, 아, 이렇게 두 가지 차량을 사용할 수 있겠고요. 자, 일단 앞쪽 풀리 그, 그 볼트, 크랑크 볼트 해체하는 방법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그 이 연장에 보시면 이렇게 볼트 돌기가 양쪽으로 이렇게 나 있습니다. 이 좁은 쪽이, 좁은 쪽이 삼백 씨씨용이고요. 긴 쪽이 이제 삼백오십 씨씨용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clears throat> 양은 날개에다 이게, 어, 드라이브 페이스에 꽂아 주시고요. 자, 풀, 풀르실 때는 이 레바, 레바대를 왼쪽에 이렇게 두시면 돼요. 자, 아시다시피 포르자 삼백 같은 경우는 고정 볼트가 십사 밀리미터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자, 이런 식으로 볼트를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네. 자, 이런 식으로 볼트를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잠글 때는 자, 이런 식으로 볼트를 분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다시 체결할 때는 자, 공구를 자, 자, 오른쪽에 이렇게 위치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풀리는 손으로 어느 정도 이렇게 각도를 맞춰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반대로, 반대로, 어, 홈 사이에 넣어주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잠글 때는 이제 포르자 삼백 같은 경우는 앞에가 팔십삼, 어, 뉴턴 메타입니다. 그 토크렌치 사용 방법은 제가 또 아래 링크에 남겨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자, 이런 식으로.
레바대는 오른쪽으로 놓고, 자, 딱 소리가 날 때까지 자, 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에 그 driven 풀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driven 풀리 같은 경우는 예, 오른쪽에 또 이렇게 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어, 풀리 해체 방법입니다. 이 레바대 보시면은 이 왼쪽은 이 크랭크 쪽 어, 풀어줄 때 쓰시면 되고요. 오른쪽은 이제 driven 풀리 너트 풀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 돌기를 자, 풀 때는 자, 이런 식으로 이 풀리 홈 사이에 넣어 주시고요. 포르자 삼백 같은 경우는 어, 풀리, 풀리 너트가 십칠 밀리미터죠. 자, 십칠 밀리미터 복숭아를 이용해서 넣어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제껴주시면 돼요. 자, 자, 보시는 것 같이 너트가 해체가 됐고요. 다시 체결할 때는 어느 정도 손으로 잠가 주신 다음에 레바대를 반대로 이런 식으로 반대로 위치하겠습니다. 이 볼트가 이 풀리 사이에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겠고, 자, 이 토크렌치를 이용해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체결을 해주시면 딱 소리 날 때까지 어, 레바대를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포르자 삼오공 삼백 같은 경우 풀리 어, 토크 값은 어, 칠십사 뉴턴 미터고요. 이 크랭크 쪽 볼트 토크 값은 삼백오십 씨씨 같은 경우는 백이십삼 뉴턴 미터, 삼백 씨씨는 팔십삼 뉴턴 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그 저희 매직모터스에서 어, 지금 기본적으로 출시된 이 풀리 고정 공구들이 있는데, 그 실제로 사용해 보니까 아, 잘 휘기도 하고요. 어, 범용으로 만들다 보니까 이게 좀, 어, 좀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좀 이게 레바대 길이가 짧아서, 아, 짧아서 이렇게 뭘 이렇게 연장을 해야 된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쓰다 보면 이 홈이 지금 저희가, 아, 제작한 것 같은 경우는 홈이 좀 깁니다. 그래서 확실히, 어, 잡아주게 되는데, 이제 기존에 출시한, 어, 제품 같은 경우는 이게 범용으로 만들다 보니까 조금 미흡한 부분들이 있어서, 자, 이런 식으로 저희 매직모터스에서, 어, 전용으로, 어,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영상 보시고, 어, 자가정비들, 어, 안전하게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매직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